근데 오늘은요, 여러분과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나눌 대표 주제가 누구냐? 양승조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입니다.
어, 일단은 시간 내주신 우리 도지사님하고 도교육감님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려요. 오늘 간담회 보면서 정말 우리 충남은 아이 키우기 좋은 충남으로 거듭 발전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우리 도정을 책임져 주시는 두 분 수장님 모시고 이런 좋은 말씀 들으니까 앞으로 기대감 많이 가지고.
어, 기대도 많이 했지만 기대 이상으로 정말 정책들이 많이 좋아지는 부분, 또 우리 학부모들이 정말 많이 교육과 보육에 관심을 많이 갖고 함께 해준 거에 대해서 어, 감동이었고요.